오늘 LCK 월즈 4시드 결정전이 치러졌습니다. 결과는 담원의 승리로 LCK 4시드를 차지함에 따라 롤드컵의 대략적인 윤곽이 나왔습니다.
문제점이라고 봐야겠죠. 뒤로 가면 왜 이렇게 못 뚫리냐, 못 이기냐 그런 부분도 보완이 많이 됐었거든요.
이에 만들어 봤습니다. LCK, LPL 닮은 꼴 진출팀. 먼저 LCK의 1시드 3핏을 달성한 젠지입니다. LCK에서 네 번째로 3핏을 달성하였습니다. LPL의 1시드는 징동 게이밍입니다. LPL에서는 두 번째로 3핏을 달성하고 올해 MSI까지 우승하였습니다. 만약 이번 롤드컵까지 가져가게 된다면 league of legends에서 최초의 캘린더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게 됩니다. 참고로 논캘린더 그랜드슬램은 SKT가 달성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LCK의 2시드 T1입니다. 지난해와 올해 모든 대회의 최저 순위가 3위일 만큼 저점이 높은 T1입니다. LPL의 2시드는 올해 MSI에서 T1과 젠지를 상대로 무시무시한 모습을 보여준 빌비리 게이밍입니다. 당연하겠지만 서머 프로 퍼스트 팀의 징동 다음으로 많은 선수가 속해 있습니다. 다음은 LCK의 3시드 서머 퍼스트 팀 KT입니다. 베스트 코치의 정규 시즌 MVP까지 모두 보유한 팀입니다. LPL의 3시드는 리닝 게이밍입니다. 23 스프링, 23 서머 정규 시즌 MVP를 받은 스카웃이 미드로 있는 팀입니다. 다음은 LCK와 LPL의 4시드인데요. 이 두 팀 사이에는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바로 양대인 감독인데요. 22년 담원에서 경질된 양대인 감독이 23년 웨이브로 건너가 팀을 월즈에 진출시키며 신급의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LCK와 LPL 외에도 북미에서 NRG e스포츠, 클라우드9, 팀 리퀴드, 유럽에서 매드 라이온스, G2 e스포츠가 확정되었습니다. 아직 다른 참가팀이 전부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이대로 소개만 하기는 아쉬우니 23 월즈의 우승팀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구석 롤붕이의 우승팀 예측. 롤드컵 우승팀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나틱, 타이페이 어쌔신, SKT, 사마, SKT 곱하기 2, 3개 IG, FPX, 담원, EDG, DRX까지 국가별로 보자면 한국팀이 7회, 중국팀이 3회입니다. 한국팀이 우승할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다음은 롤드컵 이전에 열리는 국제대회인 MSI와 월즈와의 관계입니다. 2015년부터 개최된 MSI를 우승한 팀이 롤드컵을 우승한 횟수는 단 한 번, SKT뿐입니다. 따라서 MSI 우승팀과 롤드컵 우승팀과의 상관관계는 12.5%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드별 기록을 보자면 2013년 3시드인 SKT가 우승을 차지한 후 2, 2, 3, 2시드가 우승을 차지하고 2019년부터는 1, 1시드가 우승합니다. 그리고 2022년에는 4시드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보자면 우승팀에 가장 가까운 팀은 예상과 분석이 의미 없을 만큼 우승팀은 항상 의외의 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석은 해보았지만 분석이 의미 없을 만큼 알 수 없는 롤드컵이었습니다. 우리 T1 선수들 롤드컵에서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